안녕하세요. 법대로 내 맘대로 박찬개 법무사입니다. 먼저 감사 인사 올립니다. 오늘 이 시간 현재 제 영상을 구독해 주시는 분이 999명입니다. 오늘이나 내일이면 1000분이 구독해 주실 것 같습니다. 사투리를 구사하고 내용도 딱딱한데 제 영상을 봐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저 역시 많은 공부가 되고 있습니다. 더욱 노력하고 분발하겠습니다. 오늘 제목은 대화 녹음 언제나 불법일까입니다. 이 매도씨는 수원시 영통구 소재 Y아파트 501동 1004호를 소유하고 있었는데 나 원고씨와 황공유씨는 2020년 11월 21일 공인중개사인 공중개씨의 중개를 통해 이 매도씨로부터 이 아파트를 매수했습니다. 그 후 나 원고씨, 황공유씨, 공중개씨는 2021년 3월 4일 공중개씨의 중개사무소에서 나 원고씨의 이 매도씨에 대한 이 아파트 하자 보수 청구 및 공중개씨에 대한 중개보수 지급에 관한 대화를 나눴습니다. 이 과정에서 공중개씨는 나 원고씨 및 황공유씨의 동의를 받지 않고 이 대화를 녹음했습니다. 한편 나 원고씨는 2021년 3월 13일 관할 법원에 이 매도씨를 상대로 이 아파트의 하자 보수에 가름하는 손해배상 등을 청구하는 소를 제기하였고, 공중개씨는 2021년 4월 19일 이 매도씨에게 이 아파트 매매와 전세 및 하자 소송 관련 질의 주신 질문에 대한 답변이라는 제목의 내용증명을 보냈는데, 그 주요 내용은 매수인 나원고씨와 공인중개사 공중개씨 사이에 합의가 이루어진 사항이었습니다. 이 매도씨는 공중개씨에게 아파트 손해배상 소송으로 내용증명 보내주신 부분에 대해서 매수자 나원고씨가 부동산과 하자 관련 합의사항이 전혀 없다고 답변하여 입증자료가 필요한 상황입니다. 입증자료를 위한 녹취록 요청드립니다라는 전자우편을 보냈고, 이에 따라 공중개씨는 이 매도씨에게 녹음 파일을 주었고, 이 씨는 이를 녹취서로 작성해 관련 소송의 증거로 제출했습니다. 그러자 나원고씨는 공중개씨를 상대로 손해배상으로 500만원과 이에 대한 지연손해금을 지급하라는 손해배상 청구의 소를 제기했는데요. 그 청구 원인은 공중개씨는 비밀리에 이 사건 녹음을 한 후 제3자에게 이 사건 녹음 파일을 유포함으로써 자신의 음성권 및 사생활의 비밀과 자유를 침해하였다는 것이었습니다. 이에 대하여 수원지방법원 2021 가소 346049 판결에서 나원고씨의 청구를 기각했는데요. 그 이유는 아래와 같습니다. 통신비밀보호법 제14조 제1항에 의하면 누구든지 공개되지 아니한 타인 간의 대화를 녹음하거나 전자장치 또는 기계적 수단을 이용하여 청취할 수 없으나 자신과의 대화나 자신에 대한 발화의 녹음을 일반적으로 금지하는 법규범은 우리 법에 존재하지 아니한다. 무단 녹음의 금지를 헌법상 음성권으로부터 도출한다고 하더라도 그것이 누군가에게 절대적으로 할당된 권리 영역이 있음을 뜻하지 아니한다. 한편 독일의 벤젤에 의하면 인격 영역은 내밀 영역, 즉 인간의 자유의 최종적이고 불가침적 영역을 포함한다. 내밀 영역에 해당하는 것으로 성적 영역에 관한 사항을 들 수 있다. 이것은 가장 좁은 인격 영역으로서 제3자의 침입으로부터 가장 강력한 보호를 받는다. 내밀 영역의 보호는 절대적이라고 한다. 비밀 영역, 즉 개인적인 편지의 내용, 비밀스러운 전화 내용, 사생활에 관한 일기 등이 이에 속한다. 비밀 영역에 속하는 사항들이 비밀스러운 성격을 갖고 있는 경우에 원칙적으로 당사자의 동의가 있어야 공개할 수 있고 동의한 방식에 따라 공개해야 한다. 세 번째 사적 영역, 네 번째 사회적 영역, 다섯 번째 공개적 영역으로 구분된다. 이 사건 대화의 내용은 공중개씨의 입장에서는 공인중개사로서 하는 중개 업무와 나원구씨와 황공유씨의 입장에서는 이 사건 아파트의 매수와 각 관련된 것인 바 내밀 영역, 비밀 영역, 사적 영역에 해당한다고 볼 수 없고 사회적 영역에 속하는 점, 공중개씨로서는 추후 이 사건 아파트의 하자 보수나 나원구씨의 공중개씨에 대한 중개보수 지급과 관련된 분쟁에 대비하기 위해 대화를 녹음할 필요가 있었던 것으로 보이는 점, 이 매도씨는 관련 소송에서 증거 제출이 필요하여 공중개씨에게 이 사건 녹음 파일을 요청하였고 이에 따라 공중개씨가 이 씨에게 녹음 파일을 주게 된 점을 종합하면 공중개씨가 이 사건 녹음을 한 것이나 이 매도씨에게 이 사건 녹음 파일을 교부한 것이 민법 제750조에 규정된 위법행위에 해당한다고 볼 수 없으므로 공중개씨는 나원구씨에게 불법행위로 인한 손해배상 책임을 부담하지 아니한다. 한편 서울중앙지방법원 민사 9-1부는 2018나 68478 손해배상 청구소송에서 사람은 누구나 자신의 음성이 함부로 녹음되거나 재생, 방송, 복제, 배포되지 않을 권리를 가진다. 이런 음성권은 헌법 제10조 제1문에 의해 헌법적으로도 보장되는 권리이므로 음성권에 대한 부당한 침해는 불법행위를 구성한다. 다만 녹음자에게 비밀 녹음을 통해 달성하려는 정당한 목적이나 이익이 있고 비밀 녹음이 필요한 범위 내에서 이루어져 사회윤리나 사회통념에 비춰 용인될 수 있다고 평가받을 경우에는 입법성이 조각된다고 판시한 바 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